안녕하세요. 원영섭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세금 체납을 하신 분이 채권자 취소권, 그러니까 다른 사람한테 어, 물건을 처분했다가 취소당하는 그런 사례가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보통 이제 그 채권자 취소권이라고 하는 거는 채무 초과이신 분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부동산이 있어요. 이 부동산 가지고 이런 그 채권자들에 대해서 빚잔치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특정한 사람한테 팔아버리는 겁니다. 그러면 그 부동산이 현금화가 되는 거죠. 그 현금화가 되는 그 행위에 대해서 어, 이 채권자들이 채권자 취소권이라는 걸 행사해서, 아니 거기 그 처분한 그 부동산 원래 상태로 돌려놔, 이런 걸 할 수 있는 소송이 채권자 취소권, 채권자 취소 소송이라고 합니다. 근데 어, 사실은 이제 채권자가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는데 세금을 체납했다? 그러면 채권자가 누가 되죠? 대한민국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세금을 이미 그 체납해가지고 어, 세금부터 먼저 이렇게 납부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부동산을 제삼자한테 매각을 한다? 그러면 이제 그 대한민국이 세금 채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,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이런 이 케이스는 또 어떤 케이스였냐면 어, 자기의 그런 동생에게 유일한 그 재산을, 부동산을 증여를 한 겁니다. 보통 이제 그, 어, 그 물건을 수익을 한 사람, 그러니까 물건을 받은 사람은 어, 자기가 나는 뭐 이런 그런 매도인의 어떤 나쁜 마음으로 나한테 이 물건을 파는지는 몰랐다. 그래서 나는 정상적으로 거래를 한 거다. 그런데 내가 갑자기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어, 다시 원주인, 매수인한테 돌려놓으라 그러면 굉장히 그 법률적인 지위가 불안해지는 거죠. 그래서 과연 이런 그, 어, 채무자가 제삼자한테 물건을 취득할 때 제삼자가 이런 게 일반 채권자들의 그런 내용들을 침해할 수 있다, 채권을 침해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알았을까 하는 게 또 원래 소송에 들어가면 중요한 심리의 내용이 됩니다. 심리의 내용이 되는데, 근데 뭐 증여를 했다고 하면 뭐 반대급부, 그러니까 뭐 현금을 지급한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채무자의 재산이 줄어든다는 거 너무나 당연히 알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둘 사이가 동생, 친 이제 형제 사이다, 동생이다 이렇게 되면 어, 그게 그 특이한, 정말 이게 뭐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거래라고 볼 수밖에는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거래가 있으면 그걸 무효로 돌려놓는 게 바로 채권자 취소 소송입니다. 이 케이스에서는 이제 어, 체납 세금, 결국 이제 대한민국이 채권자 취소 소송을 해서 동생한테 갔던 그런 부동산 물건을 회수해 온 그런 사례입니다. 그래서 세금은 꼭 내셔야 돼요. 세금 피하는 방법은 뭐 거의 없죠. <laughs> 사실 이 세금 때문에 매번 고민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. 예, 그러다 보니, 어, 자기가 이제 어떤 자산이 있으면 세금은 꼭 납부하셔야 된다. 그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이상 원영섭 변호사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